김종국과 송지효의 결혼설이 팬들 사이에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팬들은 결혼 소식을 공식적으로 확인하기 전에 김종국의 과거 열애설을 파헤치고 있습니다. 배우 윤은혜와 17년 열애설, 11세 연하의 아름다운 여배우와 소개팅 트로트 가수 홍진영과의 열애설, 그리고 가장 최근의 것은 송지효와의 은밀한 관계입니다. 김종국이 사귀고 있는 진짜 여자는 누구지? 김종국은 돈이 많을 뿐만 아니라 여자도 많이 가진 것 같습니다. 최근 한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김종국은 KBS가 진행하는 특별 인터뷰 프로그램 녹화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김종국에게 질문을 하는 임무를 맡은 MC는 아나운서 이소정입니다. 면접 촬영은 아주 순조롭게 끝났습니다. 마지막 코너는 가수 김종국 씨가 보너스 퀴즈를 내는데요. 아나운서 이소정이 선택한 질문은 김종국을 곤경에 빠뜨렸습니다. 열애설에 휘말린 여자 강한나, 윤은혜, 송지효, 홍진영 4명 중 누구한테 가장 호감이 가는지 그 전에 미운 우리 새끼 김종국이 홍진영을 선택했습니다. 과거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이 김종국이 홍진영에게 호감을 보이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이날 수리는 김종국에게 홍진영 씨 있지 않냐, SNS에 많이 뜨던데 어떠냐 궁을 얻고 김종국은 지명이 괜찮다 보답했습니다. 이어 춘식은 지금 런닝맨에 나오는 여자분들이 있는데 내 군 중에 누가 이상형이 가깝냐, 부모 없고 강한나, 이다희, 송지효, 홍진영 가운데 김종국은 홍진영을 골랐습니다. 이에 홍진영은 종국 오빠가 해외 팬들한테 인기가 진짜 많다, 손 떼지 마라, 널 죽여버리겠다 이런 쪽지를 굉장히 많이 받았다라며 고충을 토로했습니다. 팬들은 다시 한번 이 질문을 접한 김종국이 계속 홍진영을 선택할지 아니면 생각을 바꿔 송지효를 선택할지 궁금했습니다. 역시 이번에는 송지효를 이상형으로 정했습니다. 한편 46세 김종국은 1995년부터 지금까지 꾸준한 인기를 이어가고 있는 가수 겸 방송인으로 그룹 커버로 데뷔를 시작해 현재 SBS 런닝맨 미운 우리 새끼 예능 프로그램 활동도 많다. 여기서 시청하고 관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최신 핫한 소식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